짜잔! 조금만 걸어가면 영등포역이 나와요. 저는 오늘 대전으로 여행을 갑니다.
9시 2분에 출발입니다. 대전 ITX 새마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군것질을 참겠어요. 대전에 먹방 여행을 가는 거기 때문에. 아이 신나, 아이 신나. 대전역 도착. 중앙시장 갑시다. 아, 호떡 찾았어요. 이야. 첫 번째 메뉴 호떡을 성공적으로 먹고 이제 청년구단을 찾아갑니다. 가요! 머쓰마빱 찾았어요. 아, 귀여워.
두 번째, 청년구단 머쓰마빱의 연밥을 먹었습니다. 맛있었는데 제가 연어 맛집을 너무 많이 아나 봐요. 좀 아쉬웠어요. 세 번째, 성심당, 갓심당 갑니다. 갓심당. 성심당은 진짜 너무너무 기대돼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명란바게트. 일단 이만큼 샀어요. 유명한 것들. 달달한 걸 좀 골라봤습니다. 짜잔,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
드디어 찾았습니다. 택시 타고 아주 아주 힘들게. 바리스타빈. 맛있겠다.
얼음이 있어서 마시기 힘들어.